할렐루야. 이 땅의 섬김과 희생의 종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닮아가심으로 하나님의 통치와 구원을 삶에서 이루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이사야 삼십오 장 십 절입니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어제 이사야 삼십사 장의 저주와 심판과 달리 오늘 삼십오 장은 구원에 관한 말씀입니다. 황무지와 같이 황폐하고 메마른 이스라엘을 다시금 물된 동산, 즉 에덴 동산으로 회복시키신다는 주님의 약속이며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온전한 위로와 소망인 것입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에서 레바논이 부끄러워하고 샤론은 사막과 같이 되고 갈멜은 나뭇잎을 떨어뜨린다 하셨지만 오늘 심판으로 꺾였던 레바논과 샤론과 갈멜이 눈을 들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겠다 하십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아멘. 또한 그날에는 눈먼 자가 보고 귀먼 자가 듣고 말 못하는 자가 말하고 저는 자가 일어나 뛰노는 바로 예수님이 오셔서 구원을 행하시는 기적과 회복의 날입니다. 이사야가 바라보고 노래했던 구원의 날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완성되고 이루어진 것입니다. 오늘 그 구원을 누림으로 광야와 사막과 같은 우리 인생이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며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처참히 무너진 당신의 백성들의 삶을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과 그 아름다우심을 회복시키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구원은 하나님 형상의 회복이요, 그 아름다우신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복될 때 우리의 이웃과 모든 피조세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오늘 삼십오 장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 삶에 임하여 광야와 사막처럼 말라 비틀어진 우리의 인생이 기쁨으로 새롭게 피어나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기쁨과 즐거움으로 주님을 예배하는 그날을 기대하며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그동안 이스라엘의 그들의 교만과 죄악으로 인해 겪어야 했던 모든 눈물과 고통과 근심과 죽음과 저주로부터 이제 벗어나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주의 백성들로서 시온에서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놀라운 구원을 기뻐 찬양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을 향한 당신의 고귀한 희생이며 사랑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삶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슬픔과 탄식이 변하여 기쁨과 감격의 삶을 살게 하시고 회복되고 변화된 우리를 통하여 세상이 주님의 아름다우심을 보게 하소서. 주님의 형상으로 날마다 빚으시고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